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교사담-EDU TALK 서울대 교육학과 어김없이 엄문영 교수입니다. 예, 오늘도 김현섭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화사해졌는데,
네, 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김현서입니다. 오늘은,
예, 어떤 주제로 준비해 오셨습니까?
오늘은 이제 저희 학교도 오월달이 학부모 상담 주간은 아니고 학- 학부모 상담 그 달로 설정을 했고, 보통 오월달에 학부모 상담을 시작하는데요.
음,
그래서 다가오는 학부모 상담 주간, 이상적인 대화의 방향은? 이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러면은 학부모 입장에서 이상적인 대화의 방향, 그런 거겠죠?
네, 그렇고 저 교사도 조금 만족하는, 예, 교사도 좀 만족하는 이상적인 대화의 방향.
아, 교사도 좀 들어가는, 예. 어, 중학교도 초등학교처럼 학부모 상담 하시는군요. 예.
네, 그쵸. 꽤 많이 오십니다. 물론 학년에 따라서 중학교 일 학년이 제일 보통 많이 오시고 그 뒤로 갈수록 줄어들긴 하지만 그래도 첫 상담일 때는 좀 많이 오셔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이번에 몇 학년, 아, 교과신가요? 몇 학년 담임이신가요?
아, 중학교니까, 아, 저 담임이고, 어, 도, 그 이번에 일 학년 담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 아, 일 학년 학부모 상담 많이 하시겠네.
네.
오케이.
일 학년은 처음이요, 처음인데 또 일 학년만 해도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일 학년 뭐, 좋죠.
네. 네.
예.
그래서 또 저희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아이가 만약에 첫째거나 외동인 경우에 첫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을 보내신 거라서 또 걱정이 또 많으시고 해서 아마 아직 조사는 안 했지만은 많이 오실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이 오늘 주제를 상담 주간 조사 받기 전에도 한번 또 개인적으로 문자 같은 걸로 보내드릴까 그런 생각도 하면서, 어, 저도 정보를 정리할 겸 네, 카메라를 틀어봤습니다.
네네. 음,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한번 읽어보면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상담을 오실 때 첫 번째로 파트 원으로 절대 어떠한 물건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음,
저희 그 김영란법에 따라서 뭔가 뭐, 어, 종업식 때는 괜찮지 않나, 간단한 뭐 커피 한 잔이나 뭐 마이쮸 이런 사탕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학부모 상담 주간이 이루어지는 때는 학기 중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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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기 중이라서 선생님과 부모님 사이에도 뭐 졸업을 했다거나 하는 등의 뭔가의 그 업무 관련성이 없어지는 순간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참 교사들도 많이 헷갈리는데, 그런데 이 학부모 상담 주간은 너무나 철저하게 그 업무로서 관련이 되어 있는 딱 그 주간이거든요.
업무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될 수 없다.
어, 네, 네,
그러니까 학부모님들 들고 오시면은, 어, 공항에서처럼 다 마시셔야 되겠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막 끝나거나 오기 전에 기프티콘 같은 걸 보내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바로 당연히 거절을 하고, 간혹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을 사들고 오셔가지고 드시면서 해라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비타오백 같은 뭔가 그런 음료 꾸러미를 은밀하게 이렇게 주고 <laughs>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어쨌든 전부 다 안 되기 때문에 저희 다, 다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어, 네네.
그래서 어떠한 것도,
학부모님들 아무것도 들고 오지 마세요.
네, 그 챙겨주려고 하는 마음만으로 이미 배가 매우 부르기 때문에 절대 가져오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근무했던 학교는 이제 전화 상담을 할 거냐, 대면으로 상담을 할 거냐, 그리고 약간 혼종인데 줌으로 <laughs> 상담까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혼종이어서 아무도 신청을 하진 않으셨습니다.
아, 줌을 학교에서 제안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줌으로 해서 그, 네, 줌 들여, 줌, 줌 들여서 이렇게 영상 통화하듯이 하는 거였는데 좀 혼종이죠.
어, 오케이, 오케이. 음, 뭐, 음.
그래서 이건 아무도 없었고요. 어쨌든 전화나 대면을 일단은 보통 이제 대표적인 방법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비율이 어느 정도 됐던가요? 선생님 방 같은 경우.
저는 어, 여태 고학년 할 때는 대면이 한 사십, 전화가 한 육십 정도였었고, 네, 전화를 생각보다 많이 선호하시고, 왜냐면은 또 전화 선호하시는 게 요즘 그 워킹맘이 좀 많고 맞벌이가 많다 보니까 그 일정에, 물론 학부모 상담 주간에는 좀 더 그 퇴근을 늦게 보통 하시고 그냥 선생님들이 여섯 시 이후나 일곱 시 이후에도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어, 전화가 많구나. 어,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그, 네, 시간을 맞추는
전화, 예, 전화 상담해도 뭐 상담의 질은 떨어지는 거 아니죠. 선생님으로서.
전혀, 네, 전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대면보다 전화가 더 막, 그 뭐랄까요.
예, 좋습니다. 예.
이 면대, 네, 면대면으로서의 또 뭔가, 이게 말이 이상한데 죄책감이라고 해야 되나?
편하게. 음.
뭔가의 그 좀 편하잖아요. 전화로 얘기했을 때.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뭔가의 부담스러움이나 이런 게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진솔한 얘기를 나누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처음으로 우리 애 초등학교 담임쌤한테 학부모 상담 갔는데 <laughs> 서로 마주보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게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한 오 초 어색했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전화 상담도 괜찮겠네요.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상담을 하는 장소가 교무실 아니면 사실은 뭐 교실을 쓰실 확률이 높은데, 그러니까 학년 상담실을 쓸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에 또 생각보다 굉장히 뻘쭘할 수도 있으세요.
음,
왜냐면은 이게 교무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랑 다르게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교무실이 따로 있으니까 그 뒤에 선생님들이 막 자꾸 지나가시거든요. <laughs> 지나가시고 막 이제 일도 하시고 가끔 막 뒤에서 교과 협의를 하는 막 그런 진짜 생생한 현장도 보실 수 있어서, 그러니까 뭐 그게 재밌으실 수도 있겠지만, 아, 그냥 어, 빨리 나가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음. 그렇지. 대면 상담을 거부하는 건 아닌데, 전화 상담이라고 해서 대면 상담과 뭐 크게 다르진 않고, 오히려 장점도 있고 그렇다는 말씀이시구나.
맞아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준비한 이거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예. 네네. 어떤 거죠? 대면으로, 예, 와주시길 바라는 경우가 있을 수 있대.
네.
아, 하고 싶은 말 많아서 좋은 점이든 나쁜 점이든.
네, 좋은 점이 너무 많아서 혹은,
아니, 그런데 이걸 학부모님이 어떻게 눈치채죠?
그리고 위에 이제 담임 선생님에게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아, 담임쌤한테 물어보시랍니다.
어, 저는 둘 다, 어, 저는 둘 다 괜찮은데 선생님 가시는 게 좋으세요?
학부모님들.
전화가 좋으세요?
아,
했을 때,
이것도 한번, 우리 애의 경우는 전화로 또 오케이.
네. 네. 오- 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면이, 대면이 더 좋을 것 같으니까 학부모님 한번 와주세요.
네.
이렇게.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거 좋은 팁이네.
그래서 네, 한번 물어보시는 게 어떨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 신청할 때 한번 전화로 물어보시면 예, 그러실 수도 있고요.
글씨. 예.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야 돼. 그래.
주로 문의하시는 거는 뭐 앞에 좀 얘기했는데 보통 부모님이 걱정하시는 거를 문의를 하시고 아마 어머니들, 아버님들께서 또 이번에 하실 때 그러지 않을까.
알겠. 음,
그래서 친구 관계 걱정되면 친구 관계 많이 물어보실 거고 공부 걱정되시면 공부에 대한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친구 관계. 음,
제가 본 특징은 중학교 일, 이 학년은 교우 관계를 주로 고민하시면서 아이가 바르게 자라가, 자라기만을 바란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시고 중삼 때도 당연히 그거는 동일한데 그래도 입시를 좀 궁금해 하시는 그런 좀 학년마다의 차이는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
이제 좀 본격적인 메인 주제 좋은 학부모 상담은과 이런 점은 미리 알아가시면 좋아요를 한번 해봤는데요.
음. 그래. 내가 학부모잖아요.
네. 음.
예, 그래서 학부모 상담 갈 때 어떤 내 스탠스나 어떤 걸 뭐 좀 물어보아야 될지 뭐 그런 거 좀 막연해요.
네.
예, 담임 선생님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좋은 싫은 학부모 상담은 당연히 없지만 먼 길 오셨는데 별로 서로 얼굴을 봤다 이후에 큰 득이 없는 만남도 있으셨다는 거구나.
네, 첫 줄 읽어주십시오. 네, 그리고 이걸 적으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
그러면 아이, 그래도 나름 시간 내서 먼 길 오셨는데 별로 득이 없었고 뭔가 얼굴 상견례만 했다.
그렇지.
이거 외에 없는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부모님께서 궁금하신 게 별로 없으시거나 아니면 딱히 뭐 저에게 <laughs> 궁금하신 점도 없고 딱히 이렇게 주제를 딱히 준비해오지 않으신 경우, 그래서 그냥 뭔가 크게 뭐 엄청 그렇다고 뭐 미리 뭐 논문급 질문을 만들어 오고 이럴 필요는 없지만 조금 그래도 어떠한 교육적인 주제를 얘기하고 싶으신지를 어, 그냥 준비해서 오시는 거랑 그냥 오시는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음, 미리,
상담이 끝난 이후에도 되게 화제거리가 되고 아이랑 지도할 때도 야 너네 어머니가 전에 그러셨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아이와의 관계 형성에도 되게 좋은 그런 상담이 있어요.
어,
그런 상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개인적인 일화, 제가 그러니까 저는 학교에서 아이의 모습을 주로 보고 또 가정에서의 모습은 모르잖아요.
오,
근데 분명히 그게 저희도 밖이랑 안이 좀 다른 것처럼 그 교사가 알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랑 부모님이 알고 있는 그 모습이 다른데 그거를 교환하고 공유하는 게 제일 큰 그 장점인 것 같거든요.
음,
이 상담에.
음.
네.
그러면 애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학부모님들이 와가지고 어떤 질문들을 좀 하면 좋겠다, 좋았다, 뭐 이런 경험 같은 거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저는 선생님은 어떤 그 약간 사람인지를 물어보시는 질문을 하신 경우가 있었는데 그게 뭐 사실 예, 그쵸.
어, 선생님에 대해서,
그게 사실 사람마다 어, 뭐 이런 개인적인 거 물어봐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 그 부모님의 자녀가 교사를 꿈꾸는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 자체가 뭔가 저라는 인간을 묻는다기보다 왜 교직을 들어섰나에 대한 그런 질문이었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생각하면서 그 아이도 좀 더 잘 이해하게 됐었고 그 얘기가 그 아이에게 전달이 되어가지고 아이도 저를 굉장히 좀 더 이렇게 멋지게 바라봐주는 그런 일이 좀 있었고요.
음, 음. 아, 그래. 어, 어,
그래서 또 막 나중에 어쨌든 부모님하고 담임 교사가 또 연락할 일이 없다면 없지만 출결이나 체험활동 때문에 등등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상담 주간에 얘기했던 좋은 얘기들이 계속 막 회자되는 그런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굉장히 좋은 관계로 일 년 유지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어, 물론 교사도 열심히 들어주고 많이 전문적인 그 개방을 해줘야 되겠지만은 부모님께서도 저는 또 그런 적도 있었어요.
음, 음,
그 되게 좀 내향적인 친구였는데 집에서 요리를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요리를 너무 잘하고 하는 걸 좋아한다 해서 그 친구 휴대폰 내기 전에 봤더니 진짜 뭐 파스타부터 해가지고 정말 오만 요리를 다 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러한 그게 뭐 엄청 뭐 아이의 발전에 큰 그런 건 없겠지만 제가 아이를 이해하는 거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됐죠.
음, 음,
아이가 좀 많이 좀 존재감이 없고 하지만 굉장히 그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 있어서 뚜렷한 애구나.
음. 그렇죠. 예.
어, 굉장히 저도 긍정적인, 훨씬 더 긍정적인 시선으로 아이를 볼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중간 정리를 하자면 학부모 상담에서 우리 애가 뭐 대체로 잘 지내고 있다라고 하는 좀 신뢰가 있다면 그냥 전화 상담으로 해도 충분히 교사가 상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대면 상담으로 오실 때는 좀 특정 질문들을 좀 준비해 오시면 좀 더 유익하다.
네, 맞습니다.
그런 거고, 제가 지금 듣기로는 집에서 우리 애가 이런 특징이 있고 뭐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고 이거를 교사한테 알려주는 시간도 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진로 관련해서 우리 애는 이런 진로를 갖고 있는데 뭐 괜찮을지 말지, 뭐 아무래도 선생님께서 많은 학생들을 봐오셨으니까 그 학생들이 뭐 이런 경우에 이렇다 하는 얘기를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이제 그래서 서로 존중하고 좀 개방적인 분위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의 상태에 대해서 사실 진솔하게 얘기를 이왕 오신 김에 저희도 나눠서 아이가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성장하면은 좋은 건데 그 진솔하게 얘기를 할 수 없는 그 분위기가 형성되는 그런 관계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냥 이게 뭐 앞에 그 부모님께서 뭐 말을 끊는다 이런 걸 떠나서 뭔가 아, 이 지금의 대화 분위기상 근데 사실은 뭐 현섭이가 뭐 준비물을 잘 안 챙겨오긴 하더라 이런 말을 하기가 좀 저도 막 꺼려지는 그러한 분위기도 있는데 뭔가 서로 둥글둥글 하면서도 개방을 많이 해서 좀 유쾌하고 화목한 분위기가 되면은 선생님도 이렇게 막 더 얘기를 하고 싶으실 거고 이제 이런 점은 미리 알아가시면 좋아요를 써봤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이런 점은 미리 알아가시면 좋다고 김현섭 쌤이 적어주셨는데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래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교수님 말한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사, 오월이 선생님이 아이를 파악하기 어려운 시간일 수도 있어요.
예.
그게 근데 아이한테 관심이 없다라기보다는 그 관심 없는 게 큰 걱정 없이 학교 생활을 너무 잘 하고 있어서 별 걱정이 안 돼서 관심이 없는 확률이 것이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쌤은 애한테 관심이 없네, 별로다라는 생각보다 그냥 아, 되게 우리 아이가 무난하게 잘 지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음, 음, 좋을 것 같고요.
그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애들은 무난하게 잘 크고 있어. 어.
아이들이 부모님에게 얘기하는 게 생각보다 과장되거나 축소되거나 일부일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안과 밖이 다른 것처럼 선생님은 생각보다 아이의 그 학교 생활하는 모습이라는 다른 부모님이 알지 못하는 모습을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보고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분명히 가정에서 지도할 수 없는 어, 아이에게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조금 열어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또 했고요. 또 선생님이 바라본 아이 모습은 전체적인 걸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이 시간에 얘가 준비물 안 가져왔다, 이 시간에 잘못했다라기보다는 아이가 평소에도 뭔가 자신의 그 지켜야 할 부분들에 대한 것이 미숙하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선생님들은 더 많이 보고 전체적인 평가를 내리시는 경우가 많아서 어, 단순히 행동 하나하나를 어 그럼 저 앞으로 도덕 시간에는 꼭 준비물 가져가라 할게요, 이렇게만 하면 사실 서로 할 말이 없어지고 그 아이의 성향 자체가 아직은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를 준비하는 게 어려운 상황이니 그 부분을 같이 지도해야 된다로 사실 대화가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넓게 평가하는 거를 좀 경청하고 존중해주면 좋겠습니다. 이 줄 읽어주세요. 다섯 번째 줄.
네, 담임 선생님이 매우 능력이 출중하고 우수한 사람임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듣는 게 그것이 아이와 담임 사이의 래포 형성에 큰 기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조금 교사들을 많이 격려해 주시면 이게 어, 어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선생님들 계속 존중해 주시고 선생님들 조금 음, 노력하시고 열심히 하신다라고 하는 거, 애쓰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좀 학부모 상담할 때 학부모님들이 좀 전달해 주시면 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우리 애한테 훨씬 더 좋은 시너지를 음, 가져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마지막인데요.
음,
학부모 상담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시니까 맘 편히 전화든 대면이든 신청하시고, 그건 당연히 학교에서 또 제공해야 되는 서비스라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히 그렇게 하시고 행복하게 선생님의 얘기를 듣고 어머니랑 아버님께서도 이제 자녀 교육에 있어서 진솔한 얘기를 서로 나눠주는 그런 서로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곧 다가오는, 전 오월 달에 거의 다 할 거라서 상담을, 네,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조금씩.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이들 개별 상담도 지금 거의 하고 끝냈고 그런 상황이라서 한번 오늘, 어, 이상적인 학부모 상담은 뭘까를 한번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학부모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를 김현섭 선생님 통해서 많이 들었고요.
<clears throat>
이후에도 또 학교에 대해서, 우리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저희, 어, 교사담 팀이 다 현장 교사들이잖아요. 그래서 모르는 거는 물어서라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